마을 어르신들, 요즘 다들 이 같은
안녕하세요. 난이네 밥상입니다.
일이 크게 어렵지도 않아 어르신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데다 함께 모여 있다고 심심하지도 않고 용돈 있어 금상첨화입니다.
오늘은 여유롭게 차 한잔을 마시면서
색색으로 물들어 화려하게
시청자 여러분들과
참 신기하고 재밌는 일입니다.
드릴 말씀이 있어서 이렇게 앉았습니다.
가공 처리에 1000일 이상 시간
닭다리 제가 좋아하는
생활보다 더 아름다운 생활을
이게 중독이 되더라고요. 하나 먹으면 두 개 먹고 싶고, 계속 아까 먹다가 안 먹었는데, 오늘은 저희 작은 딸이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결혼을 했고 큰 딸은 아직 결혼을 안 했어요. 그래서 제가 집에 혼자 있다 보니까
저희 마을에 들어와서 농업도 하고 공동으로
그래도 좀 적적하기도 하고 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2006년 이곳 마을에 자리를 잡고 치료사로 활동했던 박미 대표.
딸들을
홀로 외롭게
어제 오라고 했는데 눈길이 그저께 눈도 오고 했다고 제가 자꾸 오라고 보챘더니
그것을 없을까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실생활 지도자 자리가
큰딸이 작은 딸을 데리고 같이 오늘 오기로 했어요.
자신이 가진 재능을
왜 오라고 했냐면 제가 곱창을 저희 딸이랑 저는 소곱창을 좋아해서 여기가 오산인데 수원 쪽으로 가서
사랑을 이런 대단한 힘을 해주고 싶다. 이렇게 좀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인계동이라고 있어요. 거기 곱창 유명한 집 가서 자주 가서 먹었거든요. 근데 밖에서 먹으면 두 명이 먹으면 기본 10만 원은 나오고 네 명이 먹으면 20만 원 이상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가끔씩 가다 곱창이 먹고 싶어서 저희는 밖에 나가서 먹는데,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물론 먹으러 갈 수도 있지만 서로 떨어져 살고 하다 보니까 만나기도 힘들고 해서 이번에는 제가 이제 집에 있으면서 곱창을 시켜서 인터넷으로 주문을 했어요. 그냥 제가 집에서 먹으려고 주문을 좀 해달라고 했는데 우리 큰딸이 6인분을 시켜놨어요. 그래서 저희 신랑은 곱창을 안 좋아한다고 하고, 안 좋아한다고 해도 먹기는 먹어요.
아름다운 작품들.
그래서 좀 그래서 딸들 보고 와서 같이 먹자고 해서 겸사겸사 얼굴도 볼 겸 제가 이제
들꽃이 함께라는 사회적 가치와 어우러지며
오늘 오기로 했는데
활짝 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전화를 했더니 지금 출발을 했더라고요. 인천하고 양주 거기서 기본 한 2시간 정도, 2시 10분 정도에 도착한다고 해서 지금 통화하고 나서 이제 딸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이렇게 갑자기 영상을 켜게 됐네요.
한쪽에선 어르신들 식사 한창입니다.
저녁에 애들이랑 같이 곱창을 뭐 거창하고 뭐 그러진 않지만 집에서 그냥 밥해서 곱창을 한번 구워서 먹게 될 것 같아요.
마을 여성들이 이 역시
그래서
되니까 굉장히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리고
이곳에선 마을 어르신들에게 매일 점심 식사를 대접하고 있습니다.
강아지를 사실은 비숑이 두 마리 있는데 한 마리는 우리 작은 딸이 결혼하기 전에 남자친구가 강아지 한 마리를 남자친구 형님이 지금은 사위죠. 그 사위의 형이
카레라는 메뉴가 낯선 어르신들이 많아
강아지 어디서 한 마리를 분양을 해왔어요. 그래서 또 이제 그 강아지가 금동이고, 또 금동이가 또 한 마리 처음에 동동이가 엄마고 금동이가 아들이에요. 그래서 처음에 동동이를 입양해 왔는데
다양한 싹을 틔워내고 있습니다.
또 그 동동이가 낳은
공동으로 이 한 단어를 서로 얘기하고 나눌 수가 있어요.
강아지가 금동이에요. 그래서 처음에는 금동이를 분양 한 달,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누구든 어려운 사람들 좀 도와줬으면
그러니까 금동이가 태어나고 한 달 있다가 저희 집으로 우리 작은 딸이 갑자기 데리고 온 거예요. 제가 그전에는 강아지를 엄청 싫어했거든요. 손도 잡지 못하고 진짜 무서워했어요. 그리고 어릴 때부터 애들이 강아지 키우자고 막 그랬고, 졸라도 제가 털이나 강아지 냄새, 개 냄새 너무 싫어하고 해서 적극적으로 반대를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데리고 온 거예요. 동동이를 남자친구가 형이 사왔다면서. 근데 이 동동이가 갑자기 저한테 제가 한번 안아보래요, 저희 딸이. 그래서 그냥 안았는데 혀를 갖다가 제 <laughs> 입에다가 막 하는데 그 순간 막 하여튼 그날부터 정이 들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잠깐 왔다가 갔어요. 근데 어느 날 이제 동동이가 또 이제 금동이를 낳아서 우리 금동이를 한 달 만에 데리고 왔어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거의 4년 정도? 4, 5년을 여기서 저랑 같이 살았거든요. 근데 저번에 딸 집에 갔더니 애를 막 아무거나 먹이고 제대로, 동동이가 원래 다리가 좀 안 좋은데 좀 비만에다 그렇다고 관리를 제대로 못하기도 하고 해서 이번에 갈 때 강아지 두 마리를 데리고 갔는데 딸 집에 갔다가 올 때 강아지를 뺏겼어요. <laughs> 그래서 강아지가 너무 강아지랑 같이 생활하다가 없으니까 진짜 더 적적하더라고요. 딸들도 이제 거의 한 1년 전부터 이제 따로 각자 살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오늘 또 강아지 두 마리랑 저희 딸 두 딸이랑 오랜만에 이제 집에 와서 저녁을 한 끼 먹든 하려고 합니다. 그래도 딸도 보고 싶지만 저는 강아지가 너무 <laughs> 보고 싶어서 이번에는 지금 한 3, 4주 정도 된 것 같은데 딸이 강아지를 저한테 안 맡기려고 하는 것 같아요. 제대로 관리를 못하는 것 같아서. 그래서 제가 여기서 키웠지만 제 강아지가 아니니까 어떻게 해요. 데려간다고 하면 어쩔 수 없죠. 그래서 처음에 금동이만
여기저기서 채취해온 꽃잔디 화분에 옮겨 심는 작업이
분양한 금동이만 데리고 와서 키웠는데 또 동동이가 그 작은 사위 집에 있다가 가끔씩 놀러를 왔어요. 근데 처음에는 한 마리를 키웠는데 두 마리가 되니까 한 마리가 와서 두 마리 같이 노는 걸 보니까 또 한 마리를 또 집에다 데려다 같이 두고 가라고 했어요.
이야기를 나누며
그러다 보니까 두 마리를 키우게 된 거예요. 근데 지금은 한 마리라도 집에 데려다 놓고 싶어도 한 마리만 있으면 강아지들끼리 외로울까봐 그것도 안 되고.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그 생각을 했어요. 아니, 동동이는 한 마리는 내가 키우고 한 마리는 딸 보고 키우라고 할까 생각을 했는데 그것도 강아지한테는 별로 안 좋을 것 같다고 저희 큰딸한테 얘기했더니 강아지들은 그런 거 생각하지 않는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그래서 지금 1시간 정도 후면은 도착한다고 해서 기대를 갖고 강아지도 보고 싶고 딸들도 오랜만에 얼굴 보고 하니까 거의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TV 좀 보다가 좀 누워 있다가 딸들이 온다고 해서 아침에 일찍 밑반찬 그냥 냉장고에 있는 거 사놓은 거 미역줄기랑 연근 조림 해놓고 또 뭐 필요한 거 있으면 이따가 또 가서 마트를 가든지 딸들 오면 그렇게 하려고 여유롭게 지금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우리 강아지들, 큰 강아지, 작은 강아지, 딸은 큰 강아지, 또 강아지는 작은 강아지, 우리 강아지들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설픈 영상을 이렇게 올리게 돼서 죄송한데 실수도 많이 하고 여러 가지 부족한 게 많은데 그래도 우리 저를 이쁘게 좋게 봐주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따가 또 한번 뵐게요. 지금 전화가 와서. 예, 감사합니다.